자, 가보자. 이번 조우자는 룰루입니다. 어? 아우, 그냥 야, 골라 잡으시라는데요? 뭘로 가는 게 좋을까? 사실 전사관은 상징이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. 이게 골렘도 아이템, 골렘이 들고 있는 아이템도 아이템 플러스 일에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소울파이터 하시래. 팔 소울파이터를 찍으려면 좀 빨리 찍어야 돼. 일단 봅시다. 전용 증강 같은 거 나와주면, 아! 구인수! Good! 좀 돌려볼게요. 금속 너클. 유리한 조건을 먹고 우리 구인수 있으니까 그냥 쫙 짠 다음에 한 십 정도는, 십이 정도는 채우잖아요. 초반에. 올라가서 그냥 빨리 reroll 쳐버릴까? 그러자. 이기면 좋은 거고 지면 그냥 아쉬운 대로. 딴 애들 정찰을 좀 해보면 여긴 별수에 전사관 가는 것 같고. 어? 아, 아 아니지. 아, 딴, 딴 집이지. 난 또 이 집에 골렘이 두 마리인 줄. 너도 소울파이터세요? 아니네. 으엥? 아니죠? 그쵸? 이제 여기서 체력 채우고 돈까지 받고 또 그럼 난 부자가 되고. 첫 순이라서 좀 아쉽긴 하네. 마침 전쟁기계도 들어왔으니까 요렇게 갑시다. 지금 아마 내가 조선팔도 제일 부자일걸? 아, 아니네. 또 부자가 한 명 더 있었네. 자, 레벨을 올려줍시다. 그리고 비에고까지. 무침 비비고 등장. 이러면 럭스 대신에 그냥 요거 넣어서 갈게요. 그리고 우리는 초밥 선택권이 없기 때문에 그냥 팔 렙 질러서 reroll 칠게요. 칠 레벨에 운 좋게 럭키 챔피언들이 나오길 빌지 말고 올라가서 하자. Good! 자, 두 번째 증강. 대격변은 씨. <laughs> 돌리면 사 코 나오긴 하네. 연결 불가 먹고 이거 칼리나 한 장 주워갈까? 돈이랑? 점심값으로 삥 뜯어봤자 얼마 못 뜯을 것 같고. 연결 불가 갑시다. 어, 우드르다. 좋아요. 깔끔하구만. 그냥 기분 좋은 징크스까지. 이제 내 스노우볼은 아무도 막을 수... 아, 막혔다. 아, <laughs> 야, 너 왜 이렇게 돈이 많아? 아, 풀연승 친구구나. 야, 근데 너 카타이 이성에, 야, 이렇게 덱 잘 만들어 놓고 지금 돈까지 이렇게 많으면 이건 좀 성나갈라 그래, 진짜로. 안 돼! 하나만, 둘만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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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아오. 칠 전사관이라 졌다.
우리 또 육소를 올립시다. 그냥 딴 길 새지 말고 외길 가자. 나도 나가고 싶어. 내보내줘. 근데 템 막 끌리는 게 없긴 하다. 아무거나 주쇼. 오케이. 달려볼만한가? 가볼까? 와우. 제발. 하나만! 아, 솥됐다. 와우. 하하하하. 아, 못 뺐다. <laughs> 그래도 만든 게 어디야. 일단 됐어. 가장 큰 산을 넘었음. 아, 제발 제발 이거 막아줘야 된다. 아으. 그래, 어쨌든 지금부터 스택을 쌓으면 가능성 있다. Good. 맛있구만. 다음 파워업은 바꿔줍시다. 음... 이거 한번 갈아줘야겠는데? 아, 나중에 한번 더 갈아주는 걸로. 탱커 괴수로 갈게요. 야, 이 비열한 자식. 이다나 이 한 칸에 삼일화를 넣기 위해서 소울파이터를 채용해? 넌 져야겠다. 어, 외길 인생을 갈 자신이 없으면 져야지. Good! 자, 이 스택. 그래도 사 스테이지까지는 아마 제가 이길 것 같아요. 그때까지, 그 이후까지 약한 애들이, 어, 뭐야. 골짜고끌. 아, 프리즘구에서 이게 나왔구나. 지금 당장 만들 수 있는 찬정손? 하고 피바 넣어주고 열매를 갈아주면 되겠는데? 이성 붙자. 이성! 아, 비비고. 이거는 묶읍시다. 건방져, 건방져, 맑은 정신. 안 되겠다. 넌 내 스택이 되라. 컷! 제발, 대망의 마지막 증강. 돈 좀 주세요, <laughs> 제발. 이성 좀 묻히게. <laughs> 피해 경로, 백댄서, 왕관의 의지. 헉? 마지막 세이브 갈까요? 아니면 폭발적인 성장으로 deck value 강화를? 아니야, 내가 볼 때 난 지금 패야 돼. 지금 안 패면 미래가 없다. 와우! 세트 이성. 좀 바꿔주자. 아, 제발. 자발 카타는 재밌겠다. 죽지 말라. 죽으면 놈이 온다. 죽지 말라. 안 돼! 안 돼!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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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! 기절, 이 새끼! 어. <laughs> 카타 일주입 완료. 호! 이제 오 스택. 이성만 묻자. 이렇게 비마. 나이스!
연승 들어가자! 이제 여기서 더 강화할 거 없거든요? 돈 모아서 구렙 갑시다. 혜미 반갑고. 어, 근데 너 템이 심상치가 않다? 어째? 설마 이걸 지는 건 아니겠지? 진짜 그건 정말 말도 안 된단 말이죠? 이걸 지는 건 진짜 자연의 섭리에 어긋나는 일이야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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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니 근데 아니 이 코 이성이랑 사 코 이성이랑 질량 똑같은 게 이게 말이 이게 말이 되나요? 나도 나름 풀템에 찬템까지 있는데? 자, 네 번만 더 이기면 돼요. 이번 전투에 얘네들이 많이 탈락하면 안 돼. 그리고 나의 제물이 돼줘야 돼. 제발 일 등 말고. 아오, 일 등만 말고라니까요, 선생님. 왜 얘가 삼성이 붙은 뒤에 나랑 붙여주냐. 아, 근데 누군가가 이 녀석의 연승을 끊어야 한다면 그게 나긴 해. 나 말고는 지금 끊을 사람 없어. 가자. 컷! 이제 삼 승만 하면 돼요. 딱 삼 승. 그러니까 딱 얘 잡고 얘 잡고 얘 잡고 다 날 만났으면 좋겠다. <laughs> 안 돼! 아 근데 아 이 이 뭐냐? 이 뭐냐 이 뭐냐 이건. 애쉬 먼저 끊으면 괜찮거든요. 가능성 있거든. 십오 초 되면 스턴 한번 쫙 걸어주고. 아 세트가 너무 잘 버텼는데 제발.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. 꺼지쇼. 휴아. 이 승 남았습니다. 단 두 번. 나이스! 한 번만! 딱 한 입만 할게 얘들아. 아까 겨우겨우 잡았던 앤가? 다른 앤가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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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미야 한 번만 봐줘. 제발 이렇게 빌게. 세트야 한 번만 버텨줘. 십오 초! 약속의 십오 초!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. 세트야! 가자 프리즘! 들어가자! <laughs> 왔다. 최대 소울 파워. 와, 체력 는 거 봐. <gasps> 살살 녹지 아주. <laughs> 고맙다. <laughs> 게임 끝. 순서대로 surrender 빨리. <laughs> 카타가 이제 뭘 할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야 애들아. 어? 우와!
와, 딜량 말 안 된다. 와, 아, 이게, 아, 녹는데 이유가 있구나. 전부 고정됨이 되네. 어? 말도 안 되게 센데. 진짜 이 소울파이터 프리즘을 만든 데에는 우리 세트의 공이 너무 크다. 마지막에 몇 번씩 버텨가지고 끝까지 딜각을 만들어줘서 그 덕분에 찍을 수 있었어요. <laughs> 야, 너 낭만 인정. <laughs> 너 낭만 인정이다. 야, 이건 내가 졌을지도 오히려. 야, 이걸 뽀삐 삼성각을. 멋있다. 지지.